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렌지입니다. 오늘 드디어 여러분 7월 1일이 됐어요. 드디어 또 좋은 소식은 저 구독자가 14명 됐습니다. 10명 넘었어요. <laughs> 그런 의미로 오늘 이벤트는 바로 클로 영상입니다. 클로는 원래 찍던 거 아니에요? 그런데 제가 클로 영상을 딱 한 개 찍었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못하고 또 못하고 또 그러니까 안 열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클로 영상 올리면 좋겠다고 말씀하셨었어요. 그래서 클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좋은 사실! 제가 전설이 생겼습니다. <laughs> 전설이 생겼어요. 드디어. 오늘 생긴 거예요. 응? 제 덱은 이렇습니다. 새로 생긴 카드가 많아요. 그동안 안 찍는 동안에. 자, 솔직한 고백을 하겠습니다. 반사경은 제가 좋아하는 카드였는데 없었어요. 그래서 상점에서 샀어요. <laughs> 1000이었잖아요. 전 3000이었습니다. 자, 대망의 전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해볼까요? 에헴, 안 되죠. 하겠습니다. 이겨야 돼! 망신당하지 않고. 하하. M. 페카. 일로와.
지고 있습니다. 근데 벌써 하나 깨셨네요. 아니, 상대가 이렇게 세면 어떡하나. 드디어 나갑니다. 네, 갑니다. 안 돼. 열고. 지겠네요. Butterfly. 이야, 안 돼, 때렸다. 화살이면 한 방인데, 저거. 따라갈 수 있어, 나도. <gasps> 졌다! 안 돼! 안 돼. 안 돼. 안 돼. 이렇게 또 아레나 4로 내려갈 순 없어. 어? 내려가기 싫다고. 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. 다 있고요. 다 있고요. 다 있습니다. 그리고 다 있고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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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빼고 위에 줄은 다 있습니다. 네, 무덤 빼고, 무덤이랑 이 마법사 빼고 다 있네요. 열고 싶다. 아, 또 전설 나왔으면 좋겠다. 제가 운이 없는데, 아예 안 되겠다요. 안 되겠습니다. 이 훈련 캠프를 해야겠네. <laughs> 일단 엘릭서를 채웁니다.
아, 전설. My 전설. 야, 가라. 로얄 가드. 아. 이걸로 처리해주고요. 공격은 안 하더라고요. 킹타워가. 네. 아니, 킹타워랜다. 네. 네. 안녕. 잘 가시고. 솔직히 이거에선 이겨야죠. 나 바보 같아. 어떡해. 이거에서 크라운 하나냐? 나 진짜 못해. 저 진짜 못합니다. <laughs> 레벨 2가 돼야 되는데. 그럼 이 클랜은 저밖에 안 하네요. 제니님. 메시지 보겠습니다.
자. <laughs> 자, 그럼 여기서 보도록 하죠. 마치도록 하죠. 그럼 안녕.